화요일입니다. 여러분과 오늘 두 번째로 만납니다. 화요일입니다. 여러분과 오늘 두 번째로 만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묵상할 한 절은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그분은 우리로부터 죄를 멀리 치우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용서를 택하라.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잘못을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우리는 매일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고 삽니다. 누군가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내가 당한 대로 갚아주고 싶죠. 내가 아픈 만큼 상대방도 좀 아팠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갖는 게 어쩌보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용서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요. 어떻게 용서를 합니까? 참 이 용서의 주제는 우리에게 십자가와 같은 것입니다. 이 주기도문에 보면은 우리에게 매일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데일리 브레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지 않으면 금방 배고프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매일 용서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달라. 그렇게 우리 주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동안에도 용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하루 세끼 밥을 먹는 것처럼 최소한 하루 세 번 용서하는 연습을 하기를 바랍니다. 힘들지만 다행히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용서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요약하자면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한 것, 내 안에 분노가 있는 것 용서해 주세요. 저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문제를 삼지 말라. 아, 상대방이 나에게 사과할 거라는 기대를 버려야 됩니다.
용서는 상대방의 사과와 상관없이 우리가 스스로 떠나 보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맡기라 이거예요. 맡기라. 누군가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하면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더 마음이 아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심판하도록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나님이 내 잘못을 몇 번 용서해 주는지 한번 기억하세요. 누군가에게 화를 내고 누군가에게 지적을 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몇 번이나 참아주시고 몇 번이나 용서해 주셨는지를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용서 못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첫 번째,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 두 번째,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성도님들 보면 첫 번째는 잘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근데 이 두 번째가 약해요. 나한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해 주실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일을 만나도 용서를 택하십시오. 용서를 선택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큰 평안과 진정한 자유로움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의 적용은 하나입니다. 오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용서를 택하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